지난 동영상에서 제가 이제 숫자 혹은 수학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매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부모님들이 어떤 일정한 인위적인 노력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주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유발될 수가 있고요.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아이가 말을 배우고 새로운 세상에 대한 시야를 넓혀가는 유심히 들여다보면 아주 흔하게 발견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아이들이 숫자를 좋아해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표시한 숫자들에 유난히 관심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요. 곳곳에 사실 숫자가 있죠. 문을 열 때 사용되는 비밀번호도 숫자이고요. 시간을 나타내는 시계도 숫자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동수라든가 자기의 그 호수 이런 것들이 다 숫자로 돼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숫자에 대해서 아이들이 노출이 되고 한동안 숫자를 가지고 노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적에 그것을 뭔가 숫자를 본인 혼자서 숫자 놀이를 하는 것보다는 숫자를 가지고 놀 수 있는 대상자가 있다면 더욱 그런 것들이 촉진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촉진시키는 좋은 놀이가 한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트럼프 카드도 일단 숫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제 화투는 그림을 외워야 되죠. 1월부터 12월까지 그림들이 어떠한 그림들이다, 이런 것들을 외워야만 숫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들을 활용해 가지고 게임을 할 수가 있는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직관적으로 무늬들의 숫자하고 또 거기에 쓰여져 있는 숫자하고 매칭이 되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숫자를 익힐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됩니다. 그런 트럼프 카드 놀이도 상당한 이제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이제 극대화시킨 놀이 중에 하나가 루미큐브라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카드하고 중국의 놀이기구인 마작을 결합한 형태로, 그것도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개발했다는 얘기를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1부터 13까지의 숫자가 색깔별로 세트, 4세트가 또 다시 2개씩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총 104개가 되나요? 게다가 와일드 카드 역할을 할 수 있는 2개의 패가 더 들어있습니다. 그런 걸 가지고 하는 숫자 놀이를 통해서도 그런 것들이 촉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많이 권하는 책 중에 수학 귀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독일 사람이 만든 동화책인데 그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학습 만화와 동화책의 중간 정도 형태가 될 정도로 두세 페이지마다 여러 가지 재미있는 그림들이 들어있는데, 영어 제목은 Math Devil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요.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가 꿈을 꾸면서 수학 귀신을 만나서 수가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세계에 대해서 발견하게 된다, 그런 내용들로 돼 있어서 되게 수열들이 많이 동원이 됩니다. 그래서 한 열 몇 가지 정도의 수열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아이들한테 흥미를 유발하고 아이들을 숫자를 즐겁게 다룰 수 있게 하는 좋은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10여 년 이상 아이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봤을 때 수학 귀신이라는 이 동화책, 그리고 수학 도둑이라는 학습 만화 시리즈가 아이들한테 상당히 수학에서 강력한 그 임팩트를 주는 것들을 목격을 했고, 제 입장에서는 그건 또 굉장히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하나의 촉진제 내지는 아이들한테 수학을 눈뜨게 할 수 있는 좋은 발견 요소, 어떤 영감의 통로로서 작동하는 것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아주 강력하게 권하는 두 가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학습 만화 얘기는 뭐 지난 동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했고, 앞으로도 집중적으로 좀 다뤄서 학습 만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도 강력하게 좀 지적하고 싶고요. 그리고 왜 학습 만화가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하는 그런 동영상을 별도로 제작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제가 3학년, 4학년을 거론하는 이유가 4학년부터는 이제 학교 커리큘럼 상에서도 분수를 다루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 상당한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분수 개념을 얼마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루는 걸 통해서 아이들이 좀 더 다른 세상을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단초를 열어주거든요. 말하자면 1, 2학년 이전의 상황에서는 아이들이 수학을 공부한다 하더라도 그 효용성을 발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자기만의 세계 속에서 또래 관계에서도 사실 그런 부분들이 흡족할 수가 없거든요. 숫자가 커지고 깊어지고 개념이 추상화가 되게 되면 그것을 이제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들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이든센터 같은 커뮤니티 안에서 아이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진다면 그걸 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자기 세계가 강한 아이들이 수학에 대해서 훨씬 높은 수준의 사유를 할 수 있고 놀이를 할 수 있고 숫자의 관념들을 더 강하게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3학년, 4학년 정도가 되면 학교 과정에서 분수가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거기서 수학적인 개념을 전달했을 때 그런 것들이 자기가 되게 지루하게 느껴져 있던 학교 수업에서 연계가 돼서 작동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좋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1학년, 2학년 교재들은 제가 초창기에는 이런 것도 한 번 정도는 훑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멘토링하는 아이들한테 시켜보기도 했는데요. 제가 어느 시기부터는 다루지 않아요. 1학년, 2학년 거는 안 다루는 게 차라리 낫다. 굉장히 소모적이다. 그리고 시간을 낭비한다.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적어도 3학년 정도는 되어야 초등학교 교과서 3학년 정도는 돼야 아이들한테 설명해야 될 것도 있고, 아이들이 아, 이런 개념이군요 하는 것들을 알아채고 그런 것들이 적용이 돼서 자기가 그 이전에 잘 인식하지 못했던, 깨닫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열 수 있는 단초가 있구나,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건덕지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 핵심이 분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5학년 1학기 교과서에 들어있는 분수의 덧셈 뺄셈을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덧셈 뺄셈을 얘기하기 시작하면 얘기할 거리도 많고 아이들이 이걸 받아들였을 때 재밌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더라고요. 왜냐하면 분수는 훨씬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냥 십진수까지 공부하고 십진수의 사칙 연산을 다루는 것들은 조금만 터치를 하게 되면 아, 별거 아니네, 금방 알 수 있네. 그 다음에는 굉장히 기능적인 연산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두 자릿수, 세 자릿수를 얼마나 빨리 다루느냐, 얼마나 오답을 내지 않고 숫자를 끄집어내는 이런 것들로 치닫게 돼 있어요. 재미없거든요. 재미도 없고 상당히 그것은 단순한 작업의 연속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분수는 그렇지 않아요. 분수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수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것들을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설명을 해줬을 때 아이들이 배우는 즐거움을 느끼더라. 제가 그것을 이름을 붙였어요. Precious Time입니다. 영어로 이름을 붙일 필요는 없겠는데, 반지의 제왕에서 골룸이 이제 자기의 반지를 precious라고 표현하는 이제 그런 강력한 제스처와 일종의 밈이죠. 밈을 보였을 때 강력하게 느껴져서 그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말하자면 그런 것이죠. 아이가 멘토하고의 대화에서 뭐 이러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아, 그렇구나 하는 뭐 깨달음의 느낌, 새로운 세계를 눈을 뜨게 되는 느낌, 개안시켜주는 느낌. 굉장히 귀중한 순간이죠. 그러니까 학교의 교사들도요, 사실은 교사로서의 가장 큰 보람은 이제 되게 그런 순간에 만끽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선생님이 뭔가를 착 설명했더니 애들이 아, 그렇군요. 그리고 재밌어요, 선생님. 그런 거 더 해주세요. 이런 경험을 갖고 싶단 말이죠. 교사들은. 아이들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런 precious time을 줄 수 있는 건덕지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대개 분수 계산부터 시작되더라. 그래서 3학년, 4학년 정도가 수학의 멘토링을 시작하기에 적기라고 제가 느끼는 것입니다.